안녕하세요. 미주 좋은 나무 성품학교 대표 이영숙입니다. 풀러튼에서는 최초로 하나님의 성품을 가르치는 좋은 나무 성품학교가 The Light 빛의 교회를 통해서 시작됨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성품을 가르칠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한글까지 익히게 되는 놀라운 교육을 우리 가정과 교회가 함께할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들은 아이들만 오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들도 함께 오셔서 부모 성품학교가 실천할 수 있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부모 성품학교는 성품 대화학교, 성품 훈계학교, 성품 리더십학교, 성품 치유학교를 통해서 엄마 아빠가 먼저 바뀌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이 흘러가는 모델링이 되게 하는 놀라운 전략입니다. 전문화된 선생님들과 함께 2세부터 유스까지 정말 나이에 맞게 특성화된 교육을 배울 수 있는 이 시간을 놓치지 마시고 The Light 빛의 교회로 오시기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